한 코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one coin 더 받은 마지막 여름이적 시장 개방됐고요. 일단 귄도안 방출됐고 골키퍼 카르네세키도 방출됐고 3명의 선수가 왔습니다. 밀코사, 파비뉴, 코벨. 어서와 슐로터백, 독일 최고의 왼발 센터백. 오케이, 니콜라스 곤잘레스 영입하겠습니다. 아, 이제 진짜 마지막 시즌 더 이상 기회 없습니다. 시즌 개막전이고요. 좋은 경기력으로 시즌 끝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부탁이다. 이제는 증명하자! 구독, 좋아요. 보여준다. 포니퐁이 보여준다. 퍼거슨! Come on! 아, 진짜 아니 뭐야? 아, 존나 잘해. 앞으로 내줘. 하이라이트 왜 끊겼어? 나이스! 곤살베스! 가자! 가자! 아, 진짜 너무 실망스럽다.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패배하지 않았다는 거. 무패 신화 만들어 나갈 수 있잖아. 와우! 포림퐁! 아, 이렇게 쓰십시오. 이렇게 쓰면 당신도 알론소 될 수 있습니다. 제발 패스맵 딸 좀 그만 쳐. 가진 게 이거밖에 없어서 그래요. 가진 게 이거밖에 없어서 그렇습니다. 자랑할 게 패스맵밖에 없어 지금. 나이스! 수비 좋았다. 파비뉴! 나이스 누네즈! 이거야! 숫자 싸움, 숫자 싸움! 오케이! 교체. Yes, yes, yes! 또 한 번의 시험대 인터밀란 원정. 카메리 내주고 그리말도 cutback 퍼거슨! 된다, 된다. 이제 효제볼 된다. 된다, 된다. 이제 알론소 된다. 비르츠 퍼거슨! 오케이! Yes! 실리 축구. 그것이 바로 알론소볼. 그것이 바로 효제볼이다. 레버쿠젠 리그 단계 현재 5등이고요. 이 분위기라면 챔스 16강 바로 직행할 수 있어요.
줘야지. 베르너! 베르너! 베르너 득점! 베르너! <laughs> 야, 뭐야! 야, 우리 배쪽이가 골을 넣었어요. 와. 뭐하세요? 뭐하세요, 이 자식들아? 아, 이거 겹친 애들 뭐하냐? 베르너! 야! 멀티골 베르너! 대단했다, 베르너. 야, 난 진짜 네가 멀티골 넣을 줄 몰랐어. 와, 연계 좋다, 연계 좋다, 연계 좋다. 와, 씨. 와, 나 이해 안 되는 플레이 존나 해. 그렇지. 분위기 잡았다. 와, 이걸 막아? 야, 이거는 진짜 완벽한 찬스였는데. 아, 비겼네. 아, 진짜 존나 아깝다. 야, 다니올모 저거 패스 뭐야? 누네즈! 나이스! 곤살베스! 비르츠 왼쪽! 그리말도! 누네즈! 누네즈! 그렇지! 이거거든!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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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이번 경기 이겨야 챔스 16강 직행이다. 오늘 좋은 경기 기대한다. 팬들도 그걸 바라고 있을 거야. 또 패스 실수 나오겠지. 패스 실수 진짜 죽인다. 아, 그나브리 저 새끼. 아, 패스하다 이렇게 껌뻑껌뻑거리는 거죠. 비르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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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독일의 미래 플로리안 비르츠 선제골! 와, 전개 뭐야? 3대0 승리 가져가면서 레버쿠젠 마지막 시즌 챔스 16강 직행했습니다. 현재 리그 2등 돌문과의 대결이고요. 여기서 이기면 리그 우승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집니다. 아, 코너킥 가자! 나이스 스칼비니! 나이스 나이스! 코너킥!
PK! Nice! 아, 진짜 이거 역대급 찬스다. 놓치면 좆된다! 누네즈! 득점! 아, 경기 종료 직전 PK 얻어내면서 2대1 쐐기골 박아넣는 레버쿠젠이고요. 아, 진짜 힘든 싸움이었다. 리그 2등 돌문을 잡아내면서 승점 차이 5점 차로 내버립니다. 챔스 16강 상대 토트넘이고요. 아, 그래도 16강에서 토트넘 만난 게 진짜 다행이다. 그냥 처음부터 공격적으로 나가자. 막았다. 아, 씨, 파페사르 침투 뭔데? 괜찮아, 괜찮아. 바로 또 동점 만들면, 와. What? 와, 먹힐 뻔했다. 1차전은 1대0으로 지긴 했는데 그래도 뭐 원정에서 1대0이면은 나쁘진 않다. 설마 토트넘한테 떨어지겠습니까? 나이스! 오케이. 근데 확실히 내가 전술 바꾸니까 내 말대로 되는 것 같긴 해. 공격할 때 숫자가 많아. 나이스! 맞았고 맞았고! 역시 전술 천재 전효재! 적중합니다! 토트넘과의 경기는 뭐 딱히 큰 경기라고 생각을 안 하나 본데? 아, 아주 좋아요. 토트넘 상대로 4대0. 토트넘 잡고 챔스 8강에 올라간 레버쿠젠. 챔스 8강. 제발 1차전 성적이 중요하다. 파리 생제르맹만 꺾으면 준결승전 상대 별거 없어. 안돼! 아, 그리말도 수비 존나 못하네. 나이스! 에반 퍼거슨! 뭔가 동선이 정리가 안 된 느낌이야. 어수선해 지금. 인버티드 윙백이라서 측면이 좀 약해. 나이스! 바로 동점골 나오잖아. 아니, 난 내 방식대로 해. 씨발.
나이스! 실수했다 파리! 한 골만 더! 한 골만 더! 갑시다. 포칼컵 준결승전 이 경기를 이겨야 우승할 수도 있고 벌칙을 면하게 됩니다. 그렇지! 곤살레스! 포칼컵에서 우리가 미넨도 이겼는데 니들 못 잡겠냐? 라차리! 라차리 슛! 그렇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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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Yes! 일단 포칼컵 결승전까진 뚫었고 결승전 상대 묀헨글라드바흐. 자, 이번 경기 무승부만 해도 리그 우승이고 상대 묀헨글라드바흐 포칼컵 결승전 상대입니다. 여기서 묀헨글라드바흐 먼저 잡고 포칼컵 결승전에서도 잡고 더블 가겠습니다. 베르너! 아, 씨, 베르너는 항상 아, 미안해 미안해 얘들아. 감독이 무능해서 미안해. 베르너 안 쓸게. 마지막 날 상대 라이프치히 원정인데, 아, 이거를 마지막 라운드까지 오게 되다니 참. 마지막 경기에서만큼은 꼭 승리해서 트로피 세레머니 가자. 부담 가지지 마라. 아, 비르츠 멍 때린다. 아, 비르츠 멍 때린다. 아, 그렇지 그렇지. 골대로 슛을 하라고. 골대로. 이겨야 돼. 이기는 게 당연한 거야. 카메라. 와, 얘가 이제 드디어 골을 넣네. 얘 맨날 골 존나 날렸었는데. 경기 종료! 자, 레버쿠젠 분데스리가 우승! 아쉽게 지금 챔스는 파리한테 떨어져가지고 트래블 기회는 날아갔지만 포칼컵 결승전이 남아있기 때문에 멋지게 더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투헬 경질! 아, 분데스리가에 3대 재앙이 있거든요. 효재앙, 투재앙, 포재앙 있는데 드디어 투헬이 경질됐군요. 그 다음 경질은 효재님이냐고요? 제가 왜 경질당합니까? 이렇게 잘하는데. 지난번 경기 때 맨헨한테 진 빚이 있다. 결승전 무대에서 확실하게 갚아주자. 가자!
아, 또 이 새끼한테 처먹혔어? 측면. 그렇지. 가운데 주고 누네즈 뒷공간 퍼거슨! PK! 그렇지! 에반 퍼거슨! 나이스. 이거라고요. 예? 보여주잖아. 스칼비니 뿌려주고 오스터볼 측면 다시 흔들어주고 곤살베스! 나이스! 아이, 더블은 껌이지. 여러분들, 어? 아, 뭐가 PK야! 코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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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베! 야, 왼쪽이야, 왼쪽! 왼쪽이야! 나 말했어, 왼쪽이야! 왼쪽이라니까! 이씨. 측면을 많이 활용해라. 사비치 가운데 주고 파비뉴! 메시! 축구계 영원한 GOAT 리오넬 메시가 역전골을 뽑아냅니다! 2분. 나이스! 쐐기골! 아, 포칼컵 우승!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 전효재가 이 레버쿠젠에서 4년 동안 감독을 문제없이 할 수 있었고, 그 덕분에 이번 시즌 더블이라는 업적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알론소볼 제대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무튼 전효재 레버쿠젠은 여기까지. 안녕.